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느껴봤을 그 말도 안 되는 두려움에 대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새로운 도전. 아, 솔직히 이거 진짜 무섭잖아요. 꼭 어릴 때 수영장 제일 높은 다이빙대에서 뛰어내려야 할 때 느낌이랄까요? 아래를 보면 아, 이건 아니지. 나 왜 여기 올라왔지? 하는 그런 생각. 인정하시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우리 다 알잖아요. 두려움이랑 설렘은 아주 비슷한 감정을 가지고 있어요. 심장이 뛰고 손에 땀이 나고 머릿속은 백만 가지 생각으로 가득 차게 되죠. 그런데 같은 현상인데 이것을 두려움으로 느낄지 설렘으로 느낄지는 오롯이 우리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사실. 신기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볼게요. 자전거 처음 배울 때 어땠나요? 어? 나 넘어질 것 같은데? 아이고, 이건 아니야, 무서워. 하면서도 결국엔 발을 계속 페달에 올렸잖아요. 엉덩이 여기저기 멍들면서도 바람 맞으며 넘어지면서도 결국에는 우리 다 자전거 타잖아요. 도전도 똑같아요. 처음에야 발 떼는 게 좀 겁날 수 있어요. 근데 막상 넘어져도 별일 없더라고요. 다시 일어나서 하면 되는 거죠. 성공한 사람들, 멋지게 삶을 사는 사람들, 뭐 대단한 성과를 이룬 사람들 모두 처음에는 두려움을 느꼈어요. 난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한 적이 분명히 있었다고요. 그런데 뭐가 달랐냐면 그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건 꼭 뭔가 거창한 걸 의미하지 않아요. 하루에 한 장씩 책을 읽겠다는 결심일 수도 있고요. 그동안 머뭇거렸던 사람에게 말을 거는 일일 수도 있어요. 잠시 두려움에 움츠러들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최악의 상황이 뭐지? 대답해보면 의외로 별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발표하다가 실수해도 몸서리치며 잠깐 부끄러울 뿐이잖아요. 그게 끝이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여러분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하고 용기가 있어요. 가끔 진짜 중요한 건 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 우리 발 앞에 있는 한 발자국일 뿐이에요. 그러니 그 한 발자국을 앞으로 내디뎌 보세요. 내가 생각하는 나보다 더 나은 내가 여러분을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오늘부터 여러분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세요. 그래, 무서운데? 그래서 뭐? 해볼래. 우리 한번 같이 도전해봐요. 뭔가 그럴싸한 대사가 딱 떠오르진 않는데 이런 거죠. 두려울수록 다이빙대를 믿자. 오늘도 여러분의 새로운 첫 발걸음을 진심으로 응원할게요.